혁신적인 기술이 주는 즐거움은 삶의 변화를 이뤄냅니다. 삶의 질이 높아지고 나아가 세상을 변화시키는 힘. 그것은 진보된 기술이며 바로 리텍의 기술입니다. 기술의 중심에 서서 세상을 변화시키는 기업, 리텍입니다. 과감한 도전 정신과 창의력으로 국내 무선 통신기기 분야를 이끌어가고 있는 주식회사 리텍은 단거리 무선 시스템을 개발 제조해 수출하는 세계 최고의 강소기업입니다. 세상을 변화시키는 리텍의 기술은 천구백구십칠 년부터 시작됐습니다. 사람을 이롭게 하는 기술을 창조한다는 경영 이념 아래 차별화된 기술력으로 현재 카페, 병원, 푸드코트 등 많은 장소에서 사용되는 진동벨 시스템을 개발 보급하여 고객 호출 시스템 시장에 변화와 혁신을 이뤄냈습니다. 그로 인해 경영, 기술혁신형 중소기업 인증과 더불어 품질 인증업체 지정, 고용노동부 강소기업 선정 등 수많은 인증과 특허를 통해 그 기술력을 인정받았습니다. 리텍은 진동벨 시스템 외에도 진동벨을 가지고 있는 고객의 위치를 추적하는 고객 위치 추적 시스템과 고객이 자신의 차례를 직접 눈으로 확인할 수 있는 디지털 정보 표시 장치, 그리고 피부에 접촉되지 않아도 소리가 전달되는 에어진동 블루투스 이어폰 등 다수의 혁신 제품을 개발했습니다. 또 개인물의 운영에 관한 정보를 저장하고 표출하는 운영정보 표시장치와 매립형 시스템 제습기, 리텍의 기술과 아이디어가 집약된 경찰관, 소방관 등 재난구조 현장에서 꼭 필요한 재난현장 위치 시스템 제품을 차례로 개발 생산해 성장 기반을 확대했습니다. 현재 리텍의 혁신적인 기술이 담긴 제품들은 삼성, 현대백화점, 롯데리아, 투썸플레이스, 이디야 등 수많은 국내 기업에 납품되고 있으며 미국, 유럽, 아시아, 아프리카 등 세계 오십여 개국에도 수출하는 등 전 세계 시장에서도 독보적인 위치를 점유하고 있습니다. 이천이십이 년 인천 서운공업단지 제이 공장을 설립해 사업 확장에도 나선 리텍.
리텍의 기술이 세상을 이끌어 나가는 이유는 국내 최고의 연구진과 혁신적인 기술로 고객 만족을 실현하고 있기 때문입니다. 특히 리텍은 자체 에이에스 시스템을 구축해 고객의 불편을 최소화하며 고객의 요구에 최선을 다하는 경영을 펼치는 등 고객 만족을 위해 혼신의 노력을 다하고 있습니다. 혁신적인 기술로 글로벌 기업으로 이미 자리매김한 리텍. 리텍은 꺼지지 않는 열정과 노력으로 오늘보다 더 나은 혁신적인 내일을 만들어가고 있는 첨단 무선 기술 기업입니다. 생활이 풍요롭게, 삶이 아름답게, 행복이 가득하게, 당신의 빛나는 가치를 담아 더 나은 세상으로 나아갑니다. 무선 통신 기술의 강자 리텍입니다.